자, 이번 시간에는 이항정리의 활용. 자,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파스칼의 삼각형. 자, 이렇게 나와 있어. 처음에 뭐라 돼 있다? 파스칼의 삼각형. 자, 이 파스칼의 삼각형 같은 경우는 우리가 자, 앞에도 한번 설명을 살짝 했었어. 자, 파스칼 삼각형은 일단 우리 이거부터 알아야 되겠어. 자, 보면 a 플러스 b의 1제곱, 자, 그 다음에 a 플러스 b의 제곱, a 플러스 b의 세제곱, a 플러스 b의 4제곱. 자, 뭐 이런 식으로 쭉 가고 있다. 자, 이렇게 했을 때 우리 이거 계수들을 한번 보자는 거야. 전개식의 계수들. 자, 얘는 전개식의 계수들 하면은 1, 1. 자, 얘는 계수 하면 어떻게 돼? 1, 2, 1. 자, 이렇게 되고, 자, 얘는 1, 3, 3, 1. 자, 이렇게 나오고 4, 4제곱 하면 1, 4, 6, 4, 1. 자, 이런 식으로 나온단 말이야. 자, 그러면 이거를 우리가 봤을 때 어떻게 되느냐? 요렇게 둘이 더하면 아랫게 나오더라. 자, 요렇게 봐도 그렇죠? 요렇게 봐도 그렇지? 자, 위에 거 둘이 더하면 아랫게 나온다. 자, 요렇게 되는 게 우리는 뭐다? 파스칼의 삼각형이야. 자, 이거를 우리는 조합으로 우리가 바꿔서 얘기할 수가 있어. 조합으로 바꿔서 얘기하면 순서대로 보면 어떻게 되느냐? 자, 1C0, 그 다음에 1C1. 자, 이거는 여기, 자, 거듭제곱이 1이기 때문에 1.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2죠. 그래서 2C0. 자, 처음엔 0부터 2C1, 2C2. 자, 0, 1, 2 순서대로. 자, 그 다음에 3C0, 3C1, 3C2, 3C3. 자, 이렇게. 자, 우리 앞에서 이항정리 할 때 그때 하는 거 순서대로 똑같이 가는 거야. 자, 그 다음에 4C0, 4C1, 4C2, 4C3. 자, 4C4. 자, 요렇게 되는데 이것들을 바꿔주면 이 모양이 이거랑 똑같더란 얘기지. 자, 그래서 우리 이거를 갖다가 뭐라 한다? 파스칼의 삼각형. 자, 이렇게 얘기한다는 거야. 자, 그리고 아까 여기 네모 세모 쳐놓은 것처럼, 자, 요렇게 우리가 더해보면, 자, 이거는 우리가 개념원리 하에서, 수학 하에서 나왔던, 자, 거기서 나왔던 내용과 똑같은 공식이 하나가 나올 수가 있다 이거야. 거기 나왔던 공식 중에 하나가 뭐야? n-1c r-1 더하기 n-1c r은 NCR이다. 자, 이렇게 했던 공식이 하나 있을 겁니다. 자, 요 공식이 지금 이 모양이랑 같다는 거지. 자, 하나 작은 거, 숫자가 작은 거. 자, 그리고 순서대로 둘이 되어 있는 거 했을 때 앞에 거 1 커지고 2, 2, 1 커진 게 3이죠. 그리고 뒤에 거 큰 숫자, 큰 숫자를 따라가더라. 자, 이거를 우리가 앞에서 나왔던 공식 중에 하나예요. 이거는 어디 있었다? 수학하. 자, 수학하에 자, 뭐 조합 부분에 나와 있습니다. 조합에 나와 있어요. 자, 잘 모르겠으면 거기 한번 찾아보면 되겠지, 그지? 자, 요거 우리는 기억을 해야 된다. 자, 이게 지금 뭐다? 파스칼의 삼각형이라는 거야. 파스칼의 삼각형. 자, 그럼 이런 파스칼의 삼각형에서 우리 어떤 성질이 있는지, 자, 이제 또 그 다음 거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어떤 성질이 있냐? 자, 여기 잘 보이나요? 자, 1 플러스 x의 n제곱 돼 있을 때, 요때 우리 성질에 대해서 나올 거야. 자, 뭐 1 플러스 x의 n제곱. 자, 이거. 자, 이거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되겠어? 우리가 이거를 이항 정리를 하게 되면 어떻게 되냐? 전개를 하게 되겠지? nc0 더하기 nc1. 자, 1은 어차피 우리가 필요가 없어. 자, 이거 일반항이라고 하면 어떻게 돼? ncr에 1에 n-r, 그 다음에 r에 x의 r제곱. 자, 이렇게 되겠지? 자, 1은 어차피 필요 없으니까, 자, 이거는 생략을 하고, 1이니까 어차피 생략을 하고, 자, ncr의 x의 r제곱이야. 그래서 똑같이 이렇게 적어진다는 거야. nc2 x의 제곱. 자, 이런 식으로 쭉. 자, 그래서 ncn x의 n제곱까지. 자, 이렇게 된다는 거지. 전개를 해놓으면. 자, 그럼 이게 전개를 했을 때 계수들의 성질들이 있다는 거지. 계수들의 성질. 자, 위에서 우리 봤을 때 파스칼의 삼각형 보면은 요거 한 줄, 이거 한 줄이 계수들이란 얘기야. 그지? 자, 이 계수들의 성질. 자, 이걸 말하는 거야. 자, 그럼 이 계수들의 성질 하나가 1이 됐어. 그러면 우리 앞에서 계수의 총합. 자, 이런 말 한번 본 적 있죠? 계수의 총합. 자, 이건 언제 나왔냐? 수학상에 나왔던 거야. 수학상에. 자, 수학상에서 문제에서는 한 번씩 나왔던 그 부분입니다. 수학상. 계수의 총합이다. 자, 계수의 총합이라는 게 어떤 거냐? 자, 뭐야? NC0, NC1, NC2. 자, 이렇게 해서 쭉 어디까지? NCN까지 더한 거. 이게 지금 계수의 총합이다 이거야. 계수의 총합. 알겠죠? 자, 이 계수의 총합은 어떻게 되느냐?
뭘 대입해야 돼? X에 1을 대입해야 나온다. 계수의 총합 문제는 어떻게 풀어? X에 1 대입. 자, 요게 문제 풀이 방법이었어. 이거 수학항에 나온다 했지? 자, x에 1 대입. 1을 대입하면 어떻게 된다? 계수들의 총합이 된다. 이거죠. 자, 그래서 얘들을 싹 다 더하면 어떻게 되느냐? 자, 뭐야? 1 넣으면 어떻게 돼? 2의 n승이 되지. 그죠? 그래서 뭐야? 2의 n승. 자, 이렇게 해서 첫 번째 1번 공식이 나와지는 겁니다. 알겠죠? 자, 그러면 2번 공식, 이건 1번이야. 자, 그럼 2번 공식은 어떻게 되느냐? 2번 공식, 뭐야? nc0 마이너스 nc1 더하기 nc2. 자, 지금 이게 어떻게 돼? 교차로 이루어지고 있어. 교차로. 자, 그래 교차로 이루어져서 요거에 n승, ncn. 자, 뭐 이런 식으로 나오겠지? 자, 교차로 이루어졌는데 이런 교차. 이런 교차로 플러스 마이너스가 교차가 되는 교차 문제는 어떻게 돼? 뭘 대입한다? 마이너스 1 대입이야. 마이너스 1. 어디다가? X에다가. 자, 마이너스 1을 넣으면 어떻게 돼? 1 빼기 1이니까 0이 되겠지. 자, 이렇게 해서 2번 공식이 나오는 거야. 알겠죠? 자, 그러면 3번 공식은 우리가 어떻게 나오느냐? 자, 3번 공식 같은 경우는 더 간단해. 자, 지금 3번 공식 보면 NC0, NC2, NC4. 자, 지금 뭐야? 짝수번만 나와 있던지 아니면 홀수번만 나와 있던지, 자, 이렇게 돼 있는 거야. 자, 짝수번이면 어떻게 되겠어? 짝수번이면 얘들이 없어져야 돼. 홀수가. 그럼 둘이 어떻게 하면 되겠어? 둘이 싹 더해버리면 어떻게 돼? 짝수만 남겠지. 뭐가? R이 짝수. R이 짝수. 맞죠? 자, 짝수번만 나온다. 그럼 둘이 더했다? 아니, 둘이 더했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 짝수 부분만 남는데, 자, 두 개씩 있죠? NC0 더하기 NC2 더하기 뭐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나올 거야. 두 개씩 있어. 이게 어떻게 돼? 2의 n승이야. 자, 그래서 짝수번만 나온 NC0, NC2. 자, 얘들은 뭐가 된다? NCN. 요거까지 얘들은 뭐가 되겠어? 2로 나눠서 뭐야? 2의 n-1이다. 자, 요렇게 나올 수 있다는 거야. 자, 그렇게 만들어진 공식이야. 알겠죠? 자, 그러면 반대로 홀수도 마찬가지로 똑같아. 홀수 같은 경우는 둘이 어떻게 하면 돼? 빼주면 되겠죠? 빼주면 되는 거야. 빼주면 또 곱하기 2가 돼서 나누면 또 홀수번도 똑같이 이 모양이 나온다는 거지. 알겠어? 자, 그래서 이 공식의 원리는 다 알겠죠, 이제?
자, 이거 지금 뭐 두 개로 나눠져 있는데 요거는 지금 우리가 지금 딱히 구분할 필요가 없어요. 알겠죠? 자, 구분할 필요가 없어. 오케이? 자, 뭐 홀수번까지냐 짝수번까지냐 뭐 이거 얘기한 거야. 그래서 뭐 결론 구분할 필요는 딱히 지금 없습니다. 자, 지금 여기 1번, 2번, 3번 요 원리들을 우리가 기억을 하면 이 공식을 이해하는데 어렵지 않다는 거야. 알겠죠? 자, 꼭 기억합니다. 알겠지? 자, 그러면 오른쪽에 지금 나와 있는 성질, 보충학습, 자, 요런 내용들은 전부 다 어떻게 된다? 앞에서 여기 방금 나왔던 내용이고, 하키스틱 패턴 뭐 이런 거 같은 경우는 딱히 중요하지 않습니다. 자, 별로 문제에서 나오는 유형은 아니에요. 알겠죠? 자, 그래서 앞에 있는 요 공식 3개, 자, 요것들, 자, 그리고 파스칼 삼각형이 어떤 건지, 자, 요거 정도만 우리는 머릿속에 기억을 하면 되겠습니다. 알겠죠? 자, 그러면 우리 여기까지 설명을 하기로 하고 뒤에 문제풀이 한번 같이 가볼게요.